이거 그거죠? 이거 옆에 치우는 거. 그 옆에 거 또 집어지나? <laughs> 아니 그걸 왜 먹어? <laughs> 다 함께 쿠키요미라는 게임인데 요것은 그러니까 일본어인데 쿠키가 공기고 요미가 읽다. 그래서 공기를 읽다. 그래서 분위기 읽는 그런 게임입니다. 아, 뭐야. <laughs> 야, 이거 온다. <laughs> 이게 눈치지. 이게 눈치지, 이게. 자리 났다. 여기 앉아야지. 아! 아, 이거는, 야, 일어나, 일어나. <laughs> 아, 뭐냐고. 아, 왜 밀어. <laughs> 아니, 왜 미세요. 아, 밀지 마세요. 저기 앉으시라고. 왜 미냐고. 22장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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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. 아, 이거 눕방하냐고. 장난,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, 근데. <laughs> 적당히 해야지. 야, 커플 이 녀석들 없애. 손 안 놔? 야, 손 놔, 이 녀석들아. <laughs> 아, 열나 웃기네, 이거 진짜. 치과에 왔다. 두근두근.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. 아, 아파요. <laughs> 아파요. 그만해, 아파. 아파. 오, 더 세게. 더 세게. 아, 왜 더 세게 하냐고. 아, 오, 오. 아, 아픈데요? 아유, 손 들었잖아요. <laughs> 그만해. 그만해. 평가에서 눈치 완전 좀 이거 할게요. 뭐야, 이거? 아, 이거 바람 세긴. <laughs> 오지마. 커플 죽어, 이 녀석들아. <laughs> 오빠, 나 배고파. <laughs> 오빠가 어떻게든 해볼게. 조금만 참아. 도둑잡기 챔피언십. 드디어 결승전입니다. 초밥 뷔페 이용권을 누가 받게 될 것인가? 아, 씨, 어느 거지? 야, 얘 운다. 아, 쟤 그거지. 밥 못 먹는 애잖아. 아, 이거 괜히 했어. 밥 못 먹는 앤데. 모르면은 하기가 힘드네. 정말 귀여운 소야. 응. 얘네 아까 굶었던 애 아니야? 점심 먹으러 가자. 배고파. 아, 소로 만든 소가 보고 있어, 밖에서. <laughs> 커튼 쳐. 소가 보고 있잖아, 애처롭게. 오, 점점 가까이 와. 오. 아, 점점 다가와. 점점 다가오고 있어, 이 녀석. 오.
같이 들을래? <laughs> 어휴, 어휴, 왜 그래요? 왜 그래? <laughs> 빼. 마, 자신 있나? 자신 있나? 자신 있냐고? 아, 야, 야, 왜 따라와, 이 녀석아. 따라오지 마. 이 녀석 따라오잖아, 지금. 이 녀석 방금 봤어요? 지금 페이크한 거? 조난을 당했다. <laughs> 야, 정신 차려. 그래, 정신 차려야 돼. 근데 얘 눈 뜨고 있는데? <laughs> 눈 뜨고 있는데? 아, 근데 이게 눈치야. 정신 차려야 돼. <laughs> 근데 눈을 뜨고 있는데 따귀를. <laughs> 또 조난을 당했다. 누구야? 자지마. <laughs> 아, 눈 감으면 쳐야 되네. 정신 차려, 이 녀석아. 정신 차리라고. 이번엔 양쪽으로 때리는데, 이렇게? 내 잘못은 아니지만 3초 안에 사귀어야 될 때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이러고 미안. 미안해. 이거 싸우자는 거 아니야, 지금? 안 돼. 느낌이 안 좋아. 못 참겠어. 어? <laughs> 폭발 장면을 찍을 시간이군. 폭발은 타이밍이 중요하지. 기회는 한 번뿐. 안 터져? 캐캐캐. 강해졌구나, 아들아. 아들이라고? <laughs> 뭐야, 아버지? 당신이 내 아버지? <laughs> 아, 뭐냐고. 자, 이제 끝날 시간이 되었다. 난 할 수 있어, 아버지. 넌 아직도 배울 것이 많아. 아들아, 잘 있거라. 폭발 안 해요? 왜 폭발을 안 해, 근데? 왜 폭발을 안 해? 찍으려고 기대하고 있었는데. 내가 폭발시키는 거였던가? 그런가? 어? 여러분, 이거는 근데, 아, 커플 죽어! <laughs> 못 참아. 비켜, 이 녀석들아. 비키라고. 비켜, 빨리. <laughs> 커플 못 참아. 내가 다른 거는 눈치 있게 하겠는데 커플 못 참지. 좀 손 좀 놔요. 귀를 막고 다녀, 사람들이. 옛날 아주 먼 어딘가 정직한 나무꾼이 살았다. 어느 날 나무꾼은 소중한 도끼를 호수에 빠뜨렸다. 여신이 다가와 물었다. 내가 떨어뜨린 도끼가 무엇이냐? 금도끼, 은도끼. 아니면 이것인가? <laughs> 눈치 챙기자. 눈치 챙겨. 눈치 챙겨. <laughs> 절해야지. 죄송. 아, 뭐야. 아, 이거 절했는데? 절해야지. 미안하다고. 도계자 해야지, 도계자. 우리 아들도 세월이 지나면 분위기라는 걸 파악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잘 파악을 못했네. 과하게 눈치 보는 것도 흠이라고 하던데. 사람들은 다 다르니까 분위기를 살펴야 해. 몰라서 물어보면 사람들은 내게 눈치가 없다고 할 수 있어. 그래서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단다. 하지만 그건 남들이 시켜서 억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. 중요한 건 그래, 약간의 배려심을 갖는 거지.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정신 팔지 않으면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. 상냥하고 몸도 마음도 튼튼한 아이로 자라주렴. 남을 배려하고 행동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고 그러다 보면 언젠가 행복해질 거야. 행복한 삶을 살렴. 좋은 교훈이었습니다. 교훈이 좋았다. 넌 할 수 있어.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자랑스러운 우리 아들. 총 점수. 아, 야, 1000점에 33이 뭔데 이거? 아니, 이거 1000점에 3, 다소 상황 파악은 하지만 눈치 없는 신입사원이라고? 아니, 이거 말이 되냐고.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?